정청래 위원장 반만 따라가십시오. 왜 그만큼 못합니까? 위원장님은. 우선 위원장님, 어, 의원님들한테 시간 배정을 공정하게 해주십시오. 어떤 의원님한테는 시간을 많이 주고 어떤 의원들은 적게 주고 공평하지 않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예, 운영에.
위원장님 재량이라도 이건 지나치다. 분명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위원장님이 자제시킬 건 자제시켜야 됩니다. 물론 흐리멍텅하다는 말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발언에 대해서 뭐 잘못된 것 같다라고 이제 발언했지만 우리 수검 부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아무리 국회의원이라 해도 지나친 겁니다. 이러면 주의를 줘야죠. 국회의원은 무소불위고 뭐 세상에 무서운 게 없고 세상에 만능이고 그렇습니까? 국회의원도 국민이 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말 마음대로 하는 게 맞습니까? 또 피검부대에 대해서 피검자에 대해서 겁박하는 식의 발언은 옳지 않습니다. 국회의원이 뭐가 대단하다고 이렇게 무소불위처럼 얘기하느냐 이겁니다. 국민이 무서운 줄 알아야지. 위원장님이 자제를 안 시키니까 그렇습니다. 위원장님이 지나치게 표현하거나 할 때는 자제를 시켜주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마냥 시간 주고 마냥 발언권 주고 이게 위원장님이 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건 중지시키고 해야 됩니다. 정청래 위원장님을 보십시오. 얼마나 잘하고 계십니까? 최민희 위원장님을 보십시오. 왜 그만큼 못합니까? 위원장님은. 예? 정청래 위원장 반만 따라가십시오. 이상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삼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데이터 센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산업에 주목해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이걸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데이터 센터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데이터 센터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데이터센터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삼화전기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삼월 육일에 문자로 이 삼화전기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세 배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삼화전기로 수익을 많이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너지 신산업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에너지 신산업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도 에너지 신산업에서 대장주가 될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라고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너지 신산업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관계없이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으니까요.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여러분에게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급등주 한 종목만 받아보실 분들은 부담 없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